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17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비유로 가르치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짧은 시간 긴 감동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누가복음 8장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비유로 하나니 이는 저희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려 함이리라. 천연계로부터 직접적으로 얻은 많은 교훈에는 그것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드는 단순성과 순결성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이 원천에서 나오는 교훈을 받으면 많은 유익을 얻습니다. 천연계의 아름다움 그 자체가 우리의 심령을 죄와 세속적 매력에서 떠나게 하여서 순결함과 화평함을 추구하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도록 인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천연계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너무나 자주 사람들의 이론과 가설과 소위 말하는 거짓되이 일컫는 과학과 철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은 천연계와 더 밀접히 접촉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천연계와 영적 사물들 사이에 있는 조화를 보도록 가르쳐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는 모든 것들이 품성 형성에 필요한 공과가 되도록 가르쳐 주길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사람들은 정신력이 강하여지고 품성이 개발되어서 온 생애는 고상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유로 가르치신 목적은 안식일 제정의 목적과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그의 창조력의 기념으로서 사람에게 주셨는데 이는 그것을 통하여 그들이 그의 손으로 만드신 만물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상 안식일은 우리에게 만물 가운데서 창조주의 영광을 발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우리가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의 귀중한 교훈을 천연계의 아름다움과 결합시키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귀한 성일에 다른 어느 날보다도 하나님께서 천연계 속에 기록하신 말씀들을 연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비유를 그가 말씀하신 현장, 고 푸른 하늘 아래 펼쳐진 들과 숲과 풀과 꽃들 사이에서 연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천연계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임재를 실질적으로 느끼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당신의 평화와 사랑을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교훈을 안식일에 국한시키지 않으시고 일하는 평일과도 연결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자들이 배워야 할 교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즉 밭을 갈고 씨를 뿌리는 일과 곡식을 가꾸고 거두는 일을 통해서 그는 우리 마음밭에서 일어나는 당신의 은혜로운 사업이 예정되고 있음을 깨닫도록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으신 거룩한 형제자매님들이시여, 우리에게 주신 이 귀중한 교훈들을 소홀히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천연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들을 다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그 풍성한 사랑이 배어있는 사물들을 통하여서 주님의 품성 더욱더 닮아가는 은총이 있길 축복합니다. 아멘.